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아이포트폴리오의 김성윤 대표입니다. 과일입니다. 자, 비슷한 문제예요. 파닉스를 알아야 readers를 할 수 있나요? 저희 readers는 그러니까 보통 종이책 같은 경우는 파닉스를 모르면 아이 보고 이제 독서하자 그러면은 그림만 보게 되니까 엄마가 읽어줘야 됩니다. 예, 엄마가 읽어줘야 되고 아니면 뭐 씨디에 음원이 있으면은 그렇게 종이책을 하는 게 좋습니다. 어릴 때일수록 그런 걸 많이 하셔야 되는데 만약에 저희 리딩앤의 디지털로 하는 리딩을 말씀을 드리면 파닉스를 모르더라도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저희는 음원이 다 들어가 있잖아요. 영국 발음, 미국 발음들이. 리딩앤 같은 경우는 스테이지 투가 listen up 단계가 있잖아요. Listen up 단계로 문자를 가린 채 영국 발음으로 한번 듣게 하고 미국 발음을 듣게 하고 엄마가 한번 읽어주고 아빠가 읽어주고. 엄마 발음이 안 좋은데 읽어줘도 되나요? 예, 엄마 발음 안 쫓아합니다. 그러니까 엄마가 많이 읽어주셔야 돼요. 어, 내, 내, 제 영어 실력은 한 중학교, 우리나라 중학교 아이의 영어 수준이다. 그럼 읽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읽어주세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엄마 아빠가 읽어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떻게 하면 흥미를 가지게 할까요? 책 말고 아이가 어디에 흥미를 갖고 계, 있는지 확인을 하고 책, 책, 책에 대해서 흥미를 갖지 않더라도 어딘가에 흥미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컨텐츠와 책의 컨텐츠를 연관을 시키시면 어, 흥미를 가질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파닉스를 알아야 readers를 할 수 있나요? 아닙니다. 어, 그래서 리딩앤으로 한다면은 제가 추천드리는 코스가 있어요. 어, 옥스포드 Reading Tree의 레벨 원과 레벨 투를 리스닝 위주로 합니다. 엄마가 읽어주고 어, 영국 발음 읽어주고 미국 발음을 읽어주고 하는 거를 레벨 원과 레벨 투까지 가고 리스닝이 많이 된 다음에 파닉스를 하라고 했죠. 제가 리스닝이 안 된 아이가 파닉스를 하기 시작하면 리스닝이 더디게 발달을 합니다. 제 강연을 들어보신 분들은, 안 들어보신 분들은 꼭 들으세요. 다음에 제가 이번 달에도 하니까 왜 그런지 과학적인 이유를 말씀을 드렸어요. 왜 리스닝을 충분히 하지 않고 문자를 먼저 접하게 되면 리스닝이 늘지를 않아요. 왜 그럴까요? 그 우리나라 엄마들이 급해갖고 막 문자도 가르치고 리스닝이 먼저예요. 리스닝이. 차라리 문자를 육 학년 때 영어를 배우되 그동안 쭉 리스닝을 많이 한 애가 리스닝을 안 하고 일찍 문자를 배운 애보다 훨씬 영어를 잘하게 됩니다. 이건 과학적인 근거가 있고 많은 임상을 했기 때문에 제가 정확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리스닝이 충분히 돼야 되기 때문에 ORT 레벨 원과 투를 리스닝으로 활용을 하시고 그 다음에 밥북스로 파닉스를 배우세요. 아이한테. 그러니까 밥북스는 아이가 파닉스를 배우기 위한 파닉스 책입니다. 그래서 밥북스 레벨 원부터 레벨 사까지 하고 그 다음에 어, 밥북스 하이 레벨과 오알티의 레벨 쓰리를 같이 병행해서 읽어 나가면 됩니다. 아시겠죠? ORT 레벨 저 레벨을 listening으로 하고 바북스로 파닉스를 한 다음에 오알티와 바북스를 계속 꾸준히 reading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논픽션 책들을 읽고 extensive reading을 하는 겁니다.